어, 친동생, 여동생이에요. 근데 치과 가는 걸 무서워하는 거는 전 세계 공통적인 부분인데 지금 이 사연을 보내신 익명 이님은 되게 지금 치과 치료할 때 당당하신 거예요.
어, 나도 무서워. 응. 저도 병원 중엔 치과가 제일 무서워요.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음. 치과에 대한 공포심은 이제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릴 때부터 뼈에 새겨지잖아요.
음.
예. 그 소리부터 냄새부터 너무 공포스럽고.
맞아요.
예. 자, 지애 씨는 이제 치과 치료 입장에서 어, 사실 전문가고 어, 굉장히 미래에 겪어, 겪어야 될 거를 땡겨 겪으셨죠?
네. 전문가죠. 네. 네, 근데 제가 이건 알아야 돼요. 제가 이가 진짜 고르게 났어요.
음, 예뻐요, 이는.
이는 진짜 고르게 예쁘게 났는데
네네.
자기 주장이 강했던 사랑니가 어금니를 부셨을 뿐.
음. 아, 누가 뭐래요?
아니, 자꾸 놀리시니까 여기 채팅방에서.
예. 아니, 그러니까 뭐 건치미녀고 임플란트 홍보대사고, 예.
네. 아, <laughs> 굳이.
어금니가 좀 약했다 뿐이죠.
아니, 굳이 그걸 왜 말해. 아, 어금니가 약한 게 아니라 사랑니가 강했던 거죠.
아, 사랑니가 주인을 닮아가지고 자기 주장이 너무 강했거든요.
네. 네, 자기 주장이 너무 강했어요.
예. 자, 국내 최초 임플돌. 예.
아, 진짜. 이, 정- 이 정도면 그거 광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임플란트 광고.
네.
예.
아니, 말고.
뭐요? 치과?
탄탄? <laughs> 탄탄.
그거 잇몸 아닌가요? <laughs> 예.
어쨌든 그 비슷하잖아요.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괜찮죠, 이 정도면. 피디님.
아니 근데 안 탄탄하면서 뭘 탄탄을 원해요?
탄탄.
예? 안 탄탄하잖아.
나는 이가 탄탄해. <laughs> 피디님.
예. 아. 그래서 저는
메롱. <laughs>
저 죄송한데 어 혹시 오늘 혹시 생일 주간이라 미리 한잔하고 오셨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 했어요.
예. 야, 이거는 광역 도발 아닙니까? 음, 저도 킹 받는데. 예. 근데 제가 오늘 진짜 이상하다. 예.
아니.
그래요. 어, 음복하고 온 거 아니냐.
아니, 한 시간 일찍 출근해서.
네. 그래요. 자, 구일팔공 님. 지난주에 전참시를 봤더니 걸그룹 출신 소속사 대표 조이현 씨가 춘향 선발대회 진이었다면서 나 미스 춘향이야 라고 외치더라고요.
어.
나미춘을 외쳤어요.
어.
이천십이 년 어, 제팔십이 회 전국 춘향 선발대회 춘향진. 어?
어.
윤태진 씨가 몇 년도죠?
제가 팔십 회였던 것 같은데.
어, 이천십 년이에요?
네.
오, 내가 선배다.
그쵸?
지금 되게 군기 잡는 표정하고 있네요.
<laughs>
이게 어디서 내 나미춘을 써먹어? 방송에서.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뭔지 알고 쓰셨을까요?
예?
뭔지 알고 쓰셨을까요?
아, 알았으면 쓸, 쓸 수 없다.
아니, 알고 쓴 것 같아서요.
음.
네. 뿌듯하네요.
나미춘이 여기저기 이제 나오니까.
아, 그 매년 나오죠?
그쵸?
네.
예. 아니, 아니, 나미춘이 배출되기도 하지만 이제 배텐에서만 쓰던 나미춘이라는 용어가 여기저기 퍼져나갔잖아요.
매년 나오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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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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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이제 골때녀라는 대한민국 현재 넘버원 예능에도 나갔고, 어, 채팅창은 역시 이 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음.
뉴미춘 모시자. <laughs>
<laughs> 아, 뉴미춘이라고 하기엔 이천십이입니다.
음, 이미 윤태진 씨가 몇 년 전에 선언했죠.
네. 네.
윤, 어, 나미춘은 나뿐이다.
네, 나뿐이야.
네. <laughs> 예, 꽃미춘이다.
<laughs> 내 건데.
꽃미춘.
<laughs> 보이유님, 시리얼 먹을 때 우유 먼저 넣고 시리얼 넣으시나요?
빨리.
시리얼 먼저 넣고 우유를 넣으시나요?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지 고민입니다.
우유냐? 아우, 시리얼을 먹을 때 우유 먼저 넣고 시리얼을 넣는다? 음, 시리얼 넣고 우유를 넣는다. 어떤 순서로 먹느냐? 우유 먼저냐? 시리얼 먼저냐? 어, 청취자 결과는 이 부 가서 밝힐게요. 하나, 둘, 셋.
우유!
시리얼! 말이 돼요? 이런 사람이 있구나 실제로.
우유 우유를 먼저 넣어야죠.
우유를 넣는다고요? 청취자 결과 이 부 가서 밝힐 텐데 말이 됩니까? 자, 광고 나간 동안 저한테 털릴 준비하시고.
왜 말이 안 됩니까? <laughs> 왜 말이 안 돼요?
자, 잠시 후에 뵙죠. 저는 이게 논쟁거리 자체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는데 윤태진 씨가 놀랍게도 우유를 먼저 붓는다고 해서, 그래서 제가 그 온에어 꺼진 다음에 굉장히 침착하고 차분하게 따뜻하게 설명해드렸죠.
네. 에이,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네.
정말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으로 <laughs> 저를 타박하셨잖아요.
<laughs> 어, 마이크 꺼졌는데 저렇게 흥분한 거 처음 본다고 하신 분 있고, 시리얼 특강 광고 나갈 때 훈육 들어감.
말이 돼? 이러면서. <laughs> 네. <laughs>
아니 시리얼을 뭐 시리얼이 훠궈예요?
아, 저는 그 눅눅해, 짧은 시간에도 그 흡수해서 눅눅해지는 게 싫어요.
어? 샤브샤브예요?
저는 시리얼은 무조건 바삭바삭.
아니 시리얼을 일단 부어요.
네.
와르르르르르 와르르 부었어요.
네. 응?
그 다음에 우유를 끼얹고 일 초도 안 지나서 내 입으로 들어가는데 그게 눅눅해질 틈이 어디 있어요?
응? 근데 한 입에 그걸 다 먹는 게 아니잖아요.
이걸 붓고 바로 먹는 거죠.
<laughs> 부으면서 드시나요, 설마?
그렇죠. 거의 그렇죠.
부으면서?
예, 거의 그런데 그걸 누가 눅눅해질 때까지 이게 무슨 컵라면도 아니고 기다리다 먹나요?
그 보통 이제 시리얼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계속해서 리필해서 드시기보다는 한 그릇에 이렇게 적당량을 넣어서 수저, 스푼으로 이렇게 퍼서 먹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는 우유를 먹고 싶은 만큼 넣고 시리얼도 이제 적당히 부어서.
저도 이제 번아웃 된 날은 이제 뭔가 실수로 실수로 우유를 먼저 부을 때가 있어요.
번아웃? 네.
진짜 실수로. 어, 내가 뭔, 뭔 짓 한 거지?
어. 네.
이러면서 시리얼을 붓잖아요.
네.
일단 열받게 시리얼이 가라앉질 않잖아요. 뒤에 층이 만들어서 둥둥 떠 있고 거기서 숟가락질을 하면은 몇 몇 개가 굴러 떨어집니다.
그게, 그게 포인트예요.
바닥으로. 열받지 않아요?
아니 전혀요.
음.
<laughs> 그 왜 굴러떨어지는지 아세요? 산처럼 푸니까 굴러떨어지는 거예요.
아니, 숟갈, 아니 위에 층이 생겼으니까.
<laughs> 산처럼 이렇게 푸니까. 네. 산처럼 풀지 말고 적당히 푸서 드세요.
임태호님, 우유 먼저 넣는 거면 컵라면에 물 먼저 넣고 면 넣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다르죠. 달라요. 예.
음, 뭐 컵라면이 아닌 경우에는 그냥 라면은 물부터 넣긴 하죠.
컵라면은 그쵸. 컵라면은 그리고 한 삼사 분 정도 기다리잖아요.
음, 자, 시리얼이 무슨 수제비도 아니고, 예, 우유에다가, 예?
네. <laughs> 아니 왜? 아니
우유에다가 시리얼 툭툭툭툭 던져 띄워 던지고 그걸 건져 먹는다고요?
예 바삭바삭하게 먹는 맛인데 시리얼은.
시리얼이 뭐 신선로야?
<laughs>
어, 스카 플로우 스카님, 저도 우유 먼저인데요. 나만 이상한 게 아니었네. 저희 친구들도 경멸하듯이 째려봤어요.
우와. <gasps> 왜?
예, 자, 결국 시리얼을 먼저 넣는다는 청취자 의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그래요? 음.
이 대 일!
아. 네.
아,
어, 머리 색깔 되게 예쁜데?
blue black. Blue black에 약간 <laughs> 이마가 이렇게 점점 넓어지네 이걸로 보니까.
윈터 솔저 같아요. 윈터 솔저.
작두 뮤비에서 참수가, 참수당한 얼굴 같다는데.
어,
거의 뭐 그 정도죠 지금. 머리가 왜 이렇게 길지? 컷할 때가 됐네. 어허. 이걸로 보니까 이마가 너무 넓어. 큰일 났다.
아니, 근데 머리 염색하면서 커트는 안 하셨어요?
이제 또 뭐 계속 이제 나올 게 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아직 정하지 못했어요.
그냥 일단 색깔만.
예. 여러분 오늘 싱글 나왔습니다. 아주 짧죠?
나왔어 벌써?
나왔는데 이게 좀 여러분들이 왜 이게 왜 이렇게 냈지 좀 의, 의아하실 만한 다 밝혀집니다 결국에.
어 근데 저희 아 그구나.
팔지 않, 팔지 않아 엔에프에스?
그게 뭐예요?
아니 아니.
<laughs> 뭐야, 오빠만
알지 않아요? 육 년 전.
아, 엔에프에스 심지어
하는 얘기예요. 우리 다 몰라요.
예, 그게 뭐죠? 예, Not for Sale?
Not for sale 그거 아니에요?
예, 맞아 맞아.
이거
갑자기 그거 왜 얘기한 거야?
아니 눌렀는데 그게 제일 먼저 떠가지고.
아, 뭐야.
아이씨, 육 년 전 노래를
<laughs> 노래 제목이 뭐야? <laughs> 아니 뭐 이번에 나온 게 뭐냐고.
<laughs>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알지도 못하면서.
예.
<laughs>
아, 옛날, 옛날 코미디 스타일로.
아,
아니, 형 갑자기 꽁트를 하면 어떡해요?
아직 없는데?
나 나왔어요.
두 분, 두 분이 콩트하는
지금 나와 있어. 뭐, 뭐 갑자기 꽁트를.
넉살 까대호?
예, 넉살 까대요.
어, 어 이거 이건 앨범인데. 음.
맞아요.
또 관심.
관심이 없네. 여러분 좀 많이 들어주십시오.
지금 나와서 지금 여섯 시, 여섯 시.
방금 나왔어요. 여섯 시에. 예.
오. 헐, 헐.
아, 뭐야? 억텐, 억텐 아니야, 저거.
배추장사. 아, 형이 하니까 배추장사 같잖아요.
각국의 선수들이랑 막 자원봉사자들이 하거든요.
응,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막 배지 갑자기 막 트레이드 하자고.
예, 음. 예, 바꾸자고.
그래서 근데 이제
원, 원치 않게 바, 바꿀 때도 있어요. 막 갑자기 와가지고 이제 아무튼 이게 이렇게 돼 있으면 바, 이제 내가 저도 바꾼 건데 제, 제 배지와 교환을 한 건데 이제 아, 나 지금 배지가 없다 미안하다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가시는데 그러면 여기 니 걸려있는 이거랑 바꾸자.
어? 예. 예. 음. 음.
아, 이거 띄워, 띄워가려고?
<laughs> 네. 근데 또 말을 해야 되는 제가 또 막 음, 오케이 <laughs> 하고 또
와. 아, 착하니까.
<laughs> 아, 어, 예, 예,
말을 또 못하고 어, 어
착하니까.
어, 어, 예.
오케이.
아, 아, 그렇게 되면 그냥 무슨 진짜 무슨 교환물
음.
마, 맞아 약간
교환소처럼.
맞아요.
예.
맞아요.
대회 끝날 때쯤 되면은 이시형 선수처럼 막 주렁주렁 이게 달고 있는 사람들이 있고 저처럼 하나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그렇죠.
아싸의 표본이죠.
음, 아무래도.
예?
<laughs> 예! Yes, yes! 이거지? 아싸예요?
어, 이거 너무 근본적 질문이네요.
아, 아, 아싸 아싸세요.
혹시 아싸, 아이유 아싸?
예?
아이유 아싸?
I'm, I'm a 아싸.
어.
I am an 아싸.
아,
아, 어, 넌, 어, 아유.
예, 예. 자, 너무 정확한 질문 하지 마세요.
예.
예. 자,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의 룰, 먼저 사 인 마피아 게임이고요. 윤태진 씨가 설명해 드립니다.
음, 저희 이거 그 뽑을 건데 제비 뽑기로 여기 옆 사람 안 보이고 여기 비칠 수 있으니까 가려서 봐주시고
네.
네.
근데 본 다음에 자기 신분 정체 밝힐 때 필요하니까 잘 놔줘, 놔주시면 됩니다.
작가님 머리도 또 하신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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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이 계속 빠져가지고.
오, 멋있는데?
아싸세요.
네?
아싸세요?
아싸세.
아싸 킹, 모쏠 킹.
모쏠킹은 누구예요?
<laughs> 아, 예, 어쩔 수 없이 다, 예, 웬만한 거는.
아니, 이게, 이게 이분들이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못 쏠 리가 없잖아요.
음, 알겠어요.
네. 못 쏠, 여기 못 쏠, 진짜.
아, 나, 뭐, 나도 아- 못쏠 아니야.
메인 작가는 못 쏠입니다.
<laughs> 진짜 왜 저러셔?
에이.
방송에다 대고 날 팔아요.
뭘 팔아? 여러 번 이미 인증돼 있는 건데.
잠깐만. 작가님 반응이.
음.
<laughs> 어?
진짜 못쏠 같지?
어? 아니, 성재형은 진짜 못소리고.
뭐가 진짜 못쏠이에요? <laughs>
<laughs> 아싸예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어, 어, 아싸예요?
아싸지만 모쏠은 아닙니다. 예.
아, 너무
아싸,
이거 딱 네
웃긴다.
아싸로 보이지 않아요?
글자가.
Can explain.
네.
five, six, seven. Can't explain. 또 특이하다 해. 말 못해. 왜 긴가민가요?
야, 멋있다.
와.
잘한다.
닥, 닥터, 닥터 치키레인지라고 하신 분 있어요.
아, 어, 오, 칠레인지.
닥터 치키레인지.
아, 야, 아니 이게 진짜 근데 아이돌의 그게 딱, 야, 순식간에 쫙 이게 바뀌고, 예.
이야. 어떻게 이렇게, 이게 어떻게 이렇게 표정이 얼굴에 일, 네, 이게. 이야.
아니 여기 이것도 지금 사진으로 저희 대본에 나와 있는 것도 거의 이게 지금 고질라를 본 표정이에요.
네네.
도심에 고질라가 나타난 정도의 지금 놀람이거든요.
맞아요. 썸네일이 진짜 좀 궁금하게 생겼어요.
예.
그러니까.
예, 이거 도대체 뭘, 뭘 본, 뭘 본 거야 이 친구 이런
네, 어떤 걸 봤길래.
어.
느낌으로.
혹시 넉살 씨한테 표정 한두 개만 좀 주실 수 있나요?
네.
어, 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
음.
오, 예.
그러면 저희 안무 중에서 이렇게 웃다가 정색하는 게 있는데
예. 예.
음.
<laughs> 해 할 때 웃거든요.
예.
이렇게 하면서 해 이렇게 웃어야 돼요. 해 하고
근데 갑자기 무표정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오. 어, 너무 극혐짤인데? 극혐짤.
이, 이 근데 하다가
오!
맞아요.
뭘 맞아요, 이분들.
그거예요.
야, 이분들이.
야, 여기, 여, 여긴 츠키고 여기 척키, 척키.
아, 근데 빌리가 무섭네요. 두 분이 무서워.
예.
음.
진짜 그냥 이상했을 텐데 계속 재밌으니까 그거 맞아요.
아!
그거 더 하세요. 이렇게 야 옆에서
아, 근데
맞아요.
북돋아주네.
아, 이거 진짜, 아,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누,
약간.
동네 바보 같다고 하신 분이 있는데.
김숙 김숙 누님이 왜 나와요? 지금 김숙 누님 왜 나와요 지금?
김숙 누님 같아요. 김숙 누님 같네, 진짜.
아하이. 이게 웃다가 바로 어 예. 아 쉽지 않네요.
예.
예.
비밀의 숲. 예.
아
와!
비숲 재밌게 봤습니다.
이것도 이거 얘기 되게 많던데. 그 검사님들 얘기 나온 거
맞, 맞아.
그렇죠.
맞죠?
비숲 시즌 원 너무 재밌었고
비밀의
투까지 있나요?
투까지 지금 나왔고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아무튼 투까지도 재밌게 봤는데 시즌 원과 좀 많이 달랐고요.
어. 음.
그 다음에 비숲이 재밌는 이유를 굳이 이제 제 스타일 채팅창 비만의 숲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어허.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하시지?
비만의 숲.
예.
와.
예. 일단은 어, 이거 야.
어허. 넉살 비밀의 숯. <laughs>
맞아요. 어, 왜 이렇게 박수를 치시죠? 무슨 얘기인지 바로 이해했다는 뜻인데, 수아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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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비숫. 예.
숫. 저 많아요.
숯, 숯 쳤어요?
새카매요.
예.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럴 수 있죠? 그렇다고요.
그렇, 그렇습니다.
그래요.
아,
예, 예.
예.
그렇군.
아, 그 뜻이구나.
어허.
아하.
아, 츠키님마저 이해하신 거예요, 이제?
아, 숫.
예, 머리숱 할 때.
부족한 숯.
예,
아,
예.
아.
하하.
부족하지.
아니요. 풍성합니다. 예.
자, 그렇고. 아, 저.